저는 원천징수 당하기 때문에요.
네네.
아, 뭐
아, 예. 유리지갑이시군요.
눈물이
투명하게 공개합니까?
네?
투명.
<laughs> 전 모든 게 투명합니다.
<laughs> 아, 그렇습니까?
제가 알기로 특별방송 수당 같은 건 따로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.
특히
<laughs>
그런 얘기 어디서 듣습니까?
예? 아니 뭐 저라고 MBC에 뭐 아는 사람이 없겠습니까?
그런 얘기. 뭐
유독 MBC에서 현금 수령에 간다는 <laughs> 직원이 있다는 제보를 들었습니다.
<laughs> 아, 옛날엔 말입니다. 옛날에.
예, 예.
옛날엔 저희가 야근을 하고 하면 이렇게 돈 봉투에 진짜 돈을 이렇게 줬었어요.
오.
그러면 그거 딱 뭐 몇만 원을.
그 노란 봉투.
예, 그런 식으로 야근을 하면.
예.
네.
예.
그럼 이제 야근하면 피곤하잖아요.
그렇죠.
그거 딱 받으면 그걸로 국밥 사 먹고 얼마나 좋은지.
<laughs> 아, 근데 국밥은 굉장히 건전한.
<laughs>
국밥에 제가 소주를 좀 곁들이시.
아, 야근 끝나면 먹었죠, 옛날에는.
아.
20년 전 막 3,
아니 원래 국밥에 소주가 국룰이죠. 예.
그럼 아침부터 그 해장을 하는 거예요.
네.
아, 20년 전부터 일을 하셨군요.
아하?
<laughs>
<laughs>
노란 봉투 시절부터. <laughs>
<laughs> 아니, 우리 선배들이 그랬다 그러더라고요. 우리 선배들이 그런 얘기를 전설처럼 해줘요.
예. 아, 전설처럼.
예, 예. 그럼 우리는 야, 현금 받았다고? 아,
야,
<laughs>
정말.
구전동화 수준이군요.
예.
예, 예.
예.
저 깜짝 놀라가지고 야, 그거 저 형수님들 그거 모르게 그거 한 푼 먹겠다고 막
아, 예. 예.
아, 예.
이러면서 저희가 비웃곤 했죠.
<laughs>
예.